안녕하세요. 여러, 여러분이 저 유튜브 너무 기다렸죠? 근데 제가 뭐라고요? 화이트가 아니라 사실은 전단비. 그런데 이게 먼저 이거는 아 시은님에서 할머니가 준 꽃이고,
시임립이요?
네, 아니 시은님은 바탕방에서 어떤 할머니가 준 거고, 이건 이게 지금 코스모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남은 거로 지금 키우려고 여기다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가지고 왔어요?
네.
어.
근데 이거 물 줘야겠다. 아빠 얘한테 물 줘야 하지 않아요? 아빠? 얘한테 물 줘야 하지 않아요?
줬어요. 조금 전에.
거짓말하고 있어. 코스모스는 물론이 물 줬지. 흙이 너무나 끈적해요. 이건? 이건 물렁물렁 가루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 이 흙은 아직 물렁물렁하고 이 흙은 아, 완전 가루가 많아요. 알겠죠? 여, 여러분도 부, 여기, 여기가 부드러운 꽃, 꽃이 좋아요? 아니면 여기가 딱딱한 꽃이 좋아요? 신혜선님 말해주세요.
음. 전,
부드러운 게 좋아요? 딱딱한 게 좋아요?
저는 코스모스가 좋아요.
그래서 부드러운 게 당신 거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방에 놔두면 되겠군요.
네.
잘 보살펴입니다.
네.
이거는 무거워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아우.
담비는 무슨 꽃을 제일 좋아해요?
코스모스죠, 물론이.
어, 장미라 그랬는데.
아니요, 코스모스라고 했어요.
또 무슨 꽃을 좋아해요?
장미.
왜요?
장미꽃은 따갑지만 물이 있으면 되게 이쁘고 빨간색이 제일 좋아요. 분홍색은 싫어요.
왜요?
분홍색은 그냥 장미 같지 않아요.
왜요?
원래 가시 있는 가, 근데 가시, 가시가, 가시가 있는 아, 장미꽃이 더 이뻐요.
음, 음,
진짜 약해 보이고, 아, 분홍색 장미꽃은 원래 뽀쪽한 게 없어요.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싫어하는 거예요.
엄마는 몰랐네.
전,
엄마는 코스모스를 제일 좋아해요.
저도요.
그런, 그 다음에 나팔꽃.
나파라기에 꽃이, 아, 씨가 있는데 이거 먹으면 되게 맛있어.
나팔꽃이?
아니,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
저도 나팔꽃 조금 좋아하긴 해요. 이렇게 뿔뿔뿔 소리 지를 때도 있을 거예요. 나팔처럼. 삐비비. 여러분들, 몰래 놀래 카메라 할까요?
음.
놀래 카메라? 근데 이거 당신 방에 놔두겠습니다.
아니, 조금 있다가요.
아, 그래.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오늘 주인공은 코스모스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바이바이. 오늘 주인공은 바로 엄마, 오늘 주인공, 엄마 얘 이름도 지어야 하잖아요.
뭐, 뭘로 지을까요? 얘 이름은 뭐예요?
음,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음.
좋아꽃?
조화꽃?
아, 이거 너무 안 잘 어울려. 이렇게 묶었다면 안 됐는데 이렇게 됐어.
음.
저는 이름을 꼬꼬니는 네 개 때문에, 아니, 이 이름은 똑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음. 음. 음.
음, 복보니?
<laughs> 복분이?
아, 너무 이상해. 알겠다.
뭐로 지을까요?
코스모스니까 코가 있으니까 코코, 코코니?
코크니?
코코니.
코크니로 지을까요?
네.
네, 그래요.
코코나. 좋은 방법 생겼는데? 이름은 여기다가 못, 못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쑤시개로 여기 테이프를 탁 해가지고 이런 표시를 여기다가 찌면 어때요?
어, 좋은 방법 같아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담비야. 담비, 담비씨.
네.
우리 유튜브 친구들도 자야 되니까 우리 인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주인공 코스모스입니다. 잘 기억해야 해요. 어허, 아니 뭐 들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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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세요. 어, 빵, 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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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녕, 바이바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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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바이바이.